살려줘! 무슨 소리지? 위에서 들린 것 같은데. 잘못했어요. <laughs> 엄마. 불량해? 뭐야, 불량해? 쟤네 왜 저기 있는 거야?
앞에 있는 건 호랑이?
그래, 진달래. 저게 내가 말한 괴물이야. 저 녀석을 따돌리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 나한테 맡기고 진달래는 쟤네를 부탁해.
아무 위험한 거 아니야?
확실히 따돌릴 수 있는 장소가 있어. 난 걱정하지 마. 지금 위험한 건 쟤네들이야. 진달래는 저 애들 보고 내가 도망간 방향으로 쫓아오면 돼.
어, 알았어.
안녕, 호랑이야. 나 기억해? 좀 아플 거야. 난 너만 보면 화가 나거든. 너도 화나면 따라와 보는 게 어때? 도주를 방해하는 함정들의 점프 등으로 피하고 바위는 박살내며 호랑이를 피해 도망치세요. 호랑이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아무의 HP와는 상관없이 잡히면 죽게 됩니다. 어흥거리지 마. 뭐야, 순간이동? 패시브세요? 아니, 사기 캐릭 아니야. 뭐야, 여기구나. 다행이다. 도착. 한 방 더 먹여줬어야 됐는데. 엄마랑 아빠, 저 돌아왔어요. 그때 전 정상에 올라갈 수 있었대요. 참 웃기죠? 역시 나도 내 꿈이 먼저야. 이 꿈 안에는 엄마의 꿈도 아빠의 꿈도 들어있으니까. 진달래 분명 날 원망하겠지. 정말 나도 다른 애들하고 똑같구나. 미안해, 진달래. 정말 미안해. 나는 난 이제 집에 가고 싶어. 너도 이제 인간이 되기 싫어. 완전, 완전 많이 했는데 완전 무서웠어. 구해줘서 고마워. 너희가 아니었으면 정말로 잡혀먹었을 거야. 난 이제 집에 갈 거야. 앞으로는 너도 안 놀릴 거야. 아빠한테도 고맙다고 전해줘. 어? 잘못 왔나? 아니. 어, 뭐야. 아, 허걱. 허걱스. 부딪히는군요. 저장. 나도 저장. 저장은 습관이에요. 어? 왜? 우와! 개이득. 아, 진달래.
아무.
걔네들은 돌아갔어?
응.
그렇구나. 나는 괜찮아. 그냥 지쳐서 쉬고 있었어.
진달래, 이전에 잠깐 가족 얘기했던 거 기억나?
응, 기억하고 있어.
그래, 엄마랑 아빠는 여기서 저 괴물 때문에 돌아가셨어. 아니, 어쩌면 나 때문일지도 몰라. 두 분은 나 때문에. 나는 부모님이 죽었다는 게 너무 무서워서 정신없이 내려오다가 굴러 떨어졌어. 그때 진달래가 날 구해준 거야. 진달래가 날 구해준 뒤에도 매년 엄마랑 아빠의 꿈을 대신 이루고 싶었어. 인간이 되면 세상의 모든 꽃밭을 찾아다닐 거라는 엄마의 꿈이랑 엄마와 여행 가기 위해 하늘을 날 수 있는 도구를 발명하겠다던 아빠의 꿈이랑 내가 귀에 하고 있는 꽃밴드도 있지? 여기에 붙여둔 꽃은 물망초라는 꽃이야. 물망초의 꽃말은 나를 잊지 마세요. 엄마랑 아빠, 그리고 엄마랑 아빠의 꿈을 절대로 잊지 않기 위해서 만들었어. 내가 항상 이걸 하고 다니는 건 그래서야. 갑자기 말이 많았지? 미안해. 생각이 많아져서 그랬나 봐. 이제 가자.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가자. 저 앞으로 가면 정상으로 갈 수 있어. 아까 그 호랑이는 내가 따돌렸으니까 더 나타나지 않을 거야.
응. 아무, 정말 괜찮아?
그냥 조금 지쳐서 그래. 괜찮아.
저기, 아무,
응?
할 말이 있어.
뭔데?
나 인간이 되면 아무랑 같이 세상에 있는 모든 꽃밭을 다 가보고 싶어.
어?
사실 인간이 되고 싶었던 게, 그러니까 아무한테 늘 꽃 이야기를 들어서 원래는 인간이 되어서 아무한테 그 꽃들을 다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같이 인간이 될 수 있게 됐으니까 같이 세상에 있는 꽃밭을 다 가보고 싶어.
나 때문에?
가자.
진달래.
어?
정말이지. 그런 말 여기서 해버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저는 당신에게 결정권을 주기 위해 왔어요.
결정권?
이상하지 않나요? 당신의 부모님은 그렇게 죽었는데, 그에게 죽었는데 옆에 있던 당신만은 무사했다는 게.
뭐야, 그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이곳은 인간들의 말로는 신들의 길을 향하는 땅. 그들이 신이라고 말하는 우리들이 돌아다녀도 별로 이상하지 않겠죠?
신...
비슷한 거예요. 그곳을 넘어서는 마지막 조건은 경쟁. 함께 해온 누군가를 밟고 올라가는 것. 즉, 그날 당신이 무사할 수 있었던 건 혼자가 됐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유감스럽게도 정상에 올라갈 수 있는 건 당신과 친구 둘 중 하나뿐이에요.
미안해. 꽃밭에는 같이 못 갈 것 같아.
어머?
나 방금까지도 진달래를 밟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꼭 나 대신 가줘야 돼.
아모, 그만 물러서는 게 어때? 결국 당신의 선택은 그것이로군요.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어서 유감스럽네요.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자신을 먼저 생각해요. 그리고 많은 생명체들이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죠. 그런데도 그녀는 마지막에 당신을 위해서 그것을 포기했네요. 그녀가 당신을 위해 자신을 던지는 것은 순간이었어도 그 순간이 오기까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을 거예요. 그럼 당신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조금 추스르고 마음의 준비가 된다면 저에게 이야기해주세요. 새하얀 털이 붉은 핏자국이 조금씩 물들며 번지고 있다. 아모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
난 인간이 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꽃밭을 다 돌아다닐 거야.
꼭 나 대신 가줘야 돼. 나 솔직히 너무 갑작스러워서 아모가 왜 죽어야만 했는지 잘 모르겠어. 그렇지만 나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혼자서 주저한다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 알게 됐어. 나 아모의 부탁을 들어줄 거야. 이걸로 아모의 꿈을 계속 기억할 거야.
그렇군요. 그녀는 꿈을 포기한 게 아니었네요. 그러고 보니 당신에게 아까 제 소개를 하지 않았었죠? 저는 생명의 시작과 끝을 이끄는 12지 자의 길잡이, 그리고 저쪽은 신들의 땅으로 통하는 길목의 수호신인 헤임달. 매년 이곳은 첫눈이 내리는 그날이면 신의 영역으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하지만 그곳으로 갈 수 있는 생명체는 단 하나뿐. 그 하나가 된 당신은 정상으로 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아몬은 그녀가 가는 길은 제가 책임질게요. 결코 쓸쓸하지 않을 테니 당신은 어서 정상으로 향하세요. 아몬. 절벽토끼는 친구를 한참 바라보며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이럴 걸 미리 알았더라면 포기하고 돌아갔을 텐데. 이렇게 될 걸 알았다면 그냥 토끼로 사는 편이 더 괜찮았을 텐데. 애써 굳혔던 마음이 다시금 슬픔으로 차올랐습니다. 그렇게 토끼는 이미 움직이지 않는 친구의 곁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약간의 시간이 흐르고 토끼는 자신의 품에 있는 물망초 밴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윽고 토끼는 다시 한번 천천히 마음을 굳혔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친구의 소중한 꿈을 마음에 새기고는 천천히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아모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진달래는 뛸 수 있어. 그땐 처음 뛰어봤던 거였잖아. 한번 해보면 어려운 일 아니야. 해보기 전까지가 어려울 뿐이지.
네가 지나온 길은 어때? 꽤 아름답지? 하지만 이곳에 온 소감은 어때? 별로 달라진 건 없지? 네가 이곳까지 오는 건 처음부터 쭉 지켜보고 있었어. 슬프겠지. 그래. 목표에 도달한다는 것이 항상 행복할 순 없다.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했다고 앞으로 꼭 행복해진다고 말할 수도 없지. 그리고 목표는 달성하기 전까지의 충분한 시간과 선택의 순간들을 너희에게 준다. 넌 이곳에 도달하는 동안 어떤 것을 느꼈지? 어떤 이들을 만났고 어떤 것을 잃었지? 나는 생명의 힘을 상징하는 12지의 측의 길잡이. 너의 강인함, 끈기, 시련을 극복해낸 용기, 결국 이곳에 당도한 결과, 그리고 네 친구를 기억하겠다는 마음까지 모든 면을 높이 산다. 하지만 난 널 인간으로 만들어줄 순 없다. 그렇다면 넌 이곳에 올라온 보람이 있을까? 그럼에도 넌 좋은 눈을 하고 있구나. 아니면 내 말의 의미를 이미 알고 있는 건가? 그래. 네 바람을 이루기엔 충분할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할까? 자, 나와 함께 가자. 친구 덕 많이 보는 꼬맹아.
토끼는 자신이 인간이 될 수 없다는 걸 어렴풋이 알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일지의 내용처럼 애초에 인간이 되기 위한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꽃을 보러 갈 수 있다면 그것이 인간이든 무엇이든 좋았습니다. 그래서 토끼는 자신을 향해 내밀어진 길잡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후 토끼는 세계의 다양한 꽃들을 직접 만져보고 향을 맡아보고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꽃들을 찾아다니기를 반복했지만 질리지 않았습니다. 어디에서든 아무와 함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길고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